오늘은 팔월 삼일 목요일입니다. 부산의 하늘은 맑고 바닷물도 잔잔합니다. 오늘도 이 좋은 하루를 선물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이 좋은 하루를 나를 위해서, 사회를 위해서, 국가를 위해서 뭔가 보탬이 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. 오늘도 무더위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. 요즘 휴가철이라 많은 사람들이 산과 바다를 찾고 있습니다마는 안전사고 없이 편안한 휴가 즐기시고 또 다음을 위해서 재충전하십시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늘 배려하며 웃으면서 즐겁게 삽시다. 감사합니다.